이번 영상은 채소류와 과일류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채소류는 식용 부위에 따라 분류할 수 있어요. 엽채류는 잎을 먹는 채소류예요. 대표적으로 상추, 시금치, 배추, 두릅이 여기에 속합니다. 두릅은 줄기에 날카로운 가시가 있어요. 그래서 독활이라고도 불리는데 시험에서 독활이라 불리는 것은 하면서 나옵니다. 독활하면 두릅이에요. 경채류는 줄기를 식용으로 하는 채소고요. 아스파라거스, 샐러리, 죽순이 여기에 속해요. 근채류는 뿌리를 먹는 채소고 무, 당근, 비트, 연근, 도라지가 있습니다. 특히 여기서는 비트를 기억해 두셔야 해요. 화채류가 아닌 것은 하면서 잘 나옵니다. 비트는 생소할 수 있는데 그림처럼 보라색을 띠고 식감은 무처럼 아삭합니다. 구근류는 땅속 줄기를 먹는 채소류고 양파, 마늘 같은 채소가 구근류예요. 과채류는 열매를 식용으로 하는 채소류인데 여기서는 토마토가 잘 나와요. 토마토는 과채류입니다. 그리고 화채류는 꽃을 먹는 채소류예요. 브로콜리, 컬리플라워, 아티초크가 있는데 그림을 보면 모두 꽃봉오리 형태를 하고 있죠. 화채류는 시험 빈도가 높으니까 잘 기억해두세요. 다음 채소류의 조리를 살펴볼게요. 채소에는 여러 가지 천연색소가 들어있는데 대표적으로 클로로필, 카로티노이드, 플라보노이드, 안토시안이 있죠. 각 색소별로 조리하는 방법이 조금씩 달라요. 이 부분은 식품 및 색 파트에서 다뤘기 때문에 여기서는 데치기만 자세히 살펴볼게요. 채소를 데칠 때는 물에 일 퍼센트의 소금을 첨가하는 것이 좋아요. 시험에서 데치기 하면 소금 일 퍼센트를 꼭 기억해 주시고 일 퍼센트의 소금을 넣어서 데치면 채소의 색이 더 선명해지고 조직이 과도하게 연화되는 것을 막아주고 비타민씨 파괴도 줄여줘요. 넣지 않을 이유가 없죠. 그리고 데칠 때는 백 도에서 단시간에 조리해야 합니다. 채소는 오래 가열하면 색이 탁해지거나 변색되고 질감이 흐물흐물해져요. 그리고 채소에는 비타민씨 같은 수용성 비타민이 많아서 오래 데치면 열에 의해 파괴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짧은 시간 안에 빠르게 데치는 것이 좋아요. 그리고 데친 채소는 반드시 얼음물이나 냉수에 재빨리 헹궈야 해요. 데칠 때와 같은 이유로 빠르게 온도를 낮춰줘야 합니다. 이제 개별 채소 조리에 대해 볼게요. 시험에서 채소류를 취급하는 방법으로 아닌 것은 하면서 나올 수 있습니다. 먼저 죽순에는 특유의 아린 맛이 있어요. 그래서 죽순을 쌀뜨물에 담그면 이 아린 맛을 제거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연근에는 플라보노이드 색소가 있어서 산성에서 색이 고정돼요. 그래서 식초물에 삶으면 색이 하얗게 유지되고 조직도 더 단단해져서 아삭한 식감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샐러드용 채소는 반드시 냉수에 담가 사용해야 해요. 채소가 물을 머금으면서 아삭하고 신선하게 만들어줍니다.
이건 다 아는 내용이죠. 마지막으로 도라지는 특유의 쓴맛이 있는데 이 쓴맛은 소금물에 절여야 빠져요. 여기서 설탕이 아니라 소금이라는 점이 포인트예요. 이제 김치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볼게요. 김치를 담글 때 가장 먼저 하는 과정이 절이기죠. 배추를 절일 때 소금물의 농도는 오에서 십 퍼센트, 절여진 배추의 염도는 이에서 삼 퍼센트, 그리고 잘 익은 김치의 산도는 영 점 육에서 영 점 팔 퍼센트가 좋습니다. 이 수치는 시험에 나오니까 잘 기억해두세요. 절여놓은 김치는 숙성이 되면서 젖산균의 활동으로 젖산, 초산 같은 유기산이 생성돼요. 이 유기산이 바로 김치 특유의 새콤한 산미와 풍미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런데 김치가 숙성 적기를 경과하거나 산소에 많이 노출되면 젖산균 외에 산막효모 같은 잡균이 자라기가 쉬워요. 이런 잡균들은 펙틴 분해 효소를 만들어요. 펙틴은 식물 세포벽을 단단하게 유지해주는 성분인데 이 효소가 펙틴을 분해하면서 조직을 약하게 만들어서 김치가 흐물흐물해집니다. 이걸 김치의 염부현상이라고 해요. 염부현상은 숙성적기 경과, 산소 노출, 산막효모, 펙틴 분해 효소 다 중요합니다. 그런데 신김치는 오래 끓여도 쉽게 연해지지가 않아요. 바로 이 펙틴의 성질 때문인데요. 김치가 숙성되면 유기산이 증가하면서 김치 환경이 점점 산성으로 변해요. 그런데 펙틴은 산성 조건에서 열을 받으면 겔화 반응을 일으켜 조직이 단단해집니다. 그래서 신김치는 끓이면 산과 열에 반응해서 조직이 다시 단단해지기 시작해요. 이제 과일류를 살펴볼게요. 과일류는 특성에 따라 여러 가지로 분류할 수 있어요. 장과류는 과육 속에 작은 씨가 여러 개 들어있는 과일이에요. 대표적으로 딸기, 포도가 있어요. 딸기를 조리할 때는 주의할 점이 있는데 딸기에는 안토시아닌 색소가 들어있어요. 이 색소는 고온에서 급격히 가열되면 쉽게 파괴돼서 색이 탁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딸기를 조리할 때는 서서히 가열해야 색을 선명하게 유지할 수가 있어요. 시험에 그대로 나옵니다. 딸기의 색을 고정하려면 서서히 가열한다가 정답입니다. 핵과류는 과육 속에 단단한 큰 씨가 한 개 있는 과일이에요. 복숭아, 자두, 살구가 속합니다. 인과류는 씨가 여러 개 있는 과일로 사과나 배가 해당되고요. 열대과일류는 열대지방에서 생산되는 과일이에요. 파인애플, 바나나, 아보카도가 대표적인데 시험에서 지방 함량이 가장 높은 과일은 하면서 아보카도가 나와요. 과채류는 채소류로 분류하기도 하고 과일류로 분류하기도 해요. 토마토, 수박이 있습니다. 수박은 이뇨 효과에 좋고 신장병에도 좋으며 여름 과실인 것은 하는 특징이 나옵니다. 견과류는 껍질이 단단하고 수분이 적고 지방이 많은 과일입니다. 호두, 아몬드, 잣이 있어요. 다음은 과일의 숙성에 대해 살펴볼게요. 먼저 미숙한 과일에는 탄닌 함량이 높아서 떫은 맛이 강해요. 그리고 과일이 숙성되기 시작하면 여러 변화가 일어납니다. 과일 껍질과 과육에 있는 엽록소가 분해되면서 초록색이 옅어지고 대신 카로틴이나 안토시아닌 같은 다른 색소가 더 뚜렷하게 나타나요. 그래서 덜 익은 과일에는 약간 초록빛을 띠고 잘 익은 과일은 색깔이 알록달록 예쁘죠.
또한 숙성이 진행되면 비타민씨가 증가하고 과일의 조직을 단단하게 유지해주는 성분인 펙틴이 분해되면서 과육이 연해집니다. 그리고 향기도 증가하고 전분이 당으로 분해되면서 단맛도 점점 강해져요. 시험에서 과일 숙성 시 변화로 알맞은 것은 하면서 나옵니다. 이제 과일 저장법인데요. 과일은 저장 중에도 계속 호흡을 해요. 그래서 호흡을 많이 할수록 품질이 떨어지기 때문에 호흡을 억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장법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씨에이 저장, 아이씨에프 저장, 피막제 이용법입니다. 씨에이 저장은 산소와 이산화탄소 농도를 조절해서 과일의 호흡을 억제하고 저장 기간을 늘려요. 아이씨에프 저장은 아주 낮은 온도에서 얼기 직전 상태를 유지하면서 과일의 품질을 유지합니다. 피막제는 과일 표면에 얇게 코팅을 해서 수분 증발을 막고 호흡을 낮추는 방법입니다. 시험에서 과일 저장법인 것은 하면서 씨에이 저장이 가장 많이 나오고 과일 저장법이 아닌 것은 하면서 호일 포장, 상온 저장 이런 게 나옵니다. 이제 과일류의 조리에 대해 살펴볼게요. 과일은 보통 설탕을 넣고 열을 가해서 조리해요. 과일에 열을 가하면 펙틴이 분해되면서 과일이 말랑말랑해지는 연화가 일어나고요. 또 열이 가해지면 세포막이 투과성을 잃게 되면서 설탕이 안으로 스며들어 과일이 투명해집니다. 사과조림할 때 속이 투명해지는 거 보신 적 있을 거예요. 그리고 과일을 끓이면 안에 있던 공기나 수분이 빠지면서 밀도가 낮아져서 물 위에 둥둥 떠오르는 현상도 나타납니다. 그런데 여기에 산을 첨가하거나 과일 속 유기산 함량이 높으면 열에 의해 펙틴이 분해되는 대신 오히려 펙틴이 단단해져요. 이걸 겔화라고 합니다. 신김치 설명할 때도 이야기했지만 펙틴은 산성 환경에서 가열하면 겔을 형성해서 굳어지는 성질이 있어요. 바로 이런 성질을 이용해서 잼이나 젤리를 만듭니다. 그래서 잼이나 젤리를 만들 때는 펙틴 함량이 높은 과일을 사용해야 해요. 대표적으로 딸기, 포도, 사과가 적합하고 배는 펙틴 함량이 낮아서 적합하지 않습니다. 배잼은 뭔가 생소하죠? 시험에서 잼 제조에 부적합한 과일은 하면서 배가 잘 나옵니다. 이제 과일 가공식품에 대해 하나씩 살펴볼게요. 시험에서는 대부분 설명하고 무엇인가요 하는 형태로 나오기 때문에 정확한 차이를 확실히 알고 계셔야 합니다. 잼은 과육을 전부 이용하여 설탕을 넣고 점성을 띠게 농축한 거예요. 젤리는 과일즙에 설탕을 넣고 끓여서 농축한 후 냉각한 거고요. 특히 젤리를 만들 때는 세 가지 조건이 맞아야 해요. 펙틴은 일에서 일 점 오 퍼센트, 피에이치는 이 점 팔에서 삼 점 사, 당은 육십에서 육십오 퍼센트입니다. 이 조건이 정확히 갖춰져야 젤리가 단단하게 굳어요. 시험에서 과일의 젤리화의 삼 요소는 젤리를 만들 때 당 함량은 하면서 잘 나옵니다. 그리고 마멀레이드는 과일즙에다가 설탕, 과일의 껍질, 과육의 얇은 조각을 섞은 다음 가열해서 만든 거예요. 건더기가 들어있는 젤리라고 생각하면 돼요. 프리저브는 과일 전체를 그대로 설탕 시럽에 넣고 졸여 연하고 투명하게 만든 거고요. 과일 전체를 졸였기 때문에 과일 모양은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스쿼시는 과일즙에 설탕을 넣은 음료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출문제 같이 풀고 마무리할게요. 다음 채소류 중 일반적으로 끝부분을 식용으로 하는 것과 거리가 먼 것은? 정답은 삼 번입니다. 비트는 뿌리를 먹는 근채류입니다. 김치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정답은 이 번이에요. 배추 염도는 이에서 삼 퍼센트가 적당합니다. 냉장했던 딸기의 색깔을 선명하게 보존할 수 있는 조리법은? 정답은 일 번입니다. 딸기의 안토시아닌 색소는 열에 약해서 높은 온도로 가열 시 파괴돼서 색이 탁해질 수 있어요. 반면에 서서히 가열하면 색 손실이 적습니다. 과일 전체를 그대로 시럽에 넣고 졸여 연하고 투명하게 만드는 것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정답은 사 번입니다.